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육면체를 세 꼭지점 에이에프씨를 지나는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삼각뿔 비 에이에프씨의 부피와 나머지 입체도형의 부피의 비는, 자, 처음 보는 모양 생겼죠? 자, 이거는 어떤 의미냐? 여기에 삼각뿔이니까 이때의 점 B가 각뿔의 꼭지점이다 이런 얘기예요. 꼭지점. 그러면 이때 생기는 삼각형 에이에프씨가 밑면이다 이런 얘기죠. 밑면. 변처럼 보이면 안 됩니다. 밑면. 그러니까 여기를 밑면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얘가 각뿔의 꼭지점인 이 삼각뿔의 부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생각을 해봅시다. 이 친구의 부피를 일단 구해야 나머지 입체도형의 부피의 비도 구할 텐데 여기에 있는 삼각형 에이에프씨의 넓이를 구할 방법이 아무리 생각해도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얘가 정육면체니까 일단 생각을 하기 위해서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얘가 A라고 해도 여기에 있는 넓이를 구할 방법이 없죠. 그래서 여러분이 아는 걸 밑넓이로 먼저 구해봅시다. 자, 가만히 살펴보니까 요 그림을 지우고 가만히 살펴보니까 어, 여기에 있는 삼각형 에이에프비를 밑면으로 하면 어떨까? 그리고 여기에 C를 각뿔의 꼭지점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친구를 삼각뿔 C 다시 에이에프비로 바꾸는 거죠. 그렇게 해도 똑같은 삼각뿔이니까 아, 이 친구 얘가 밑면, 그 다음에 여기는 각뿔의 꼭지점, 옆면 모두 삼각형, 삼각뿔 맞죠? 얘와 얘는 부피가 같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부피를 구해보기로 했어요. 자, 그럼 밑면의 넓이, 한 변을 A라고 뒀기 때문에 밑면의 넓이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밑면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A. 네, 삼각뿔의 부피를 구해야 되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해줘야 되죠. 높이는 똑같이 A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얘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그렇지, 육분의 여기 숫자끼리 계산하면 육분의 일, 그 다음 문자끼리 계산하면 A 세제곱이니까 육분의 일 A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삼각뿔의 부피가 육분의 일 A 세제곱이야. 그럼 나머지 입체 도형의 부피의 비는 어떻게 되겠어요? 나머지 입체 도형의 부피는 원래 이 정육면체의 부피 A 세제곱에서 삼각뿔을 빼면 나머지 입체도형의 부피가 나오겠죠. 그래서 삼각뿔의 부피 육분의 일 A 세제곱 대 그 다음에 나머지 입체도형 육분의 오 곱하기 A 세제곱 B를 한번 얘기해 봅시다. B는 가장 작은 자연수에 비어야 되니까 나눌 수 있는 거 다 나누면 일 대 오가 되겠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육면체 모양의 그릇을 기울여 물을 담았을 때 물의 부피가 백 세제곱센티미터였다. 이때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물을 기울여서 만든 이 도형이 누군지를 찾아와야 되죠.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밑면의 절반, 삼각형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일 아래쪽에 있는 면의 모양이 일단 삼각형이야. 그리고 나서 보니까 옆면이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인데 한 꼭지점에 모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이 친구 뭐예요? 그렇죠. 삼각뿔이죠. 자, 또 다르게 생각해도 됩니다. 내가 이 여기를 밑면으로 생각해요. 그러면 나머지 옆면들이 모두 여기 한 꼭지점에서 모이겠죠. 옆면의 모양을 삼, 살펴보니까 삼각형, 저기도 삼각형, 이쪽도 삼각형이니까 아, 이 친구 삼각뿔이구나. 그래서 삼각뿔의 부피가 백 세제곱센티미터라는 거예요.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뿔의 부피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해야 되죠? 자, 그럼 삼분의 일 곱하기, 자, 이때는 여기에 있는 걸 밑넓이로 하겠습니다. 자, 반대로 우리가 눈에 보이게 쉽게 이렇게 그려보면 요렇게 밑넓이를 계산해 보면 되겠죠. 밑넓이 여기가 서로 수직으로 만나니까 십이 곱하기 x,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곱하기 x 곱하기 그 다음 높이가 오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계산했더니 물 부피가 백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이 육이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이, 오, 이, 오, 십 엑스가 백이 되니까 x가 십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x의 값은 십이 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를 두 꼭지점 에이에프와 선분 비씨의 중점 M을 지나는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삼각뿔 비 에이에프엠의 부피가 사십 세제곱센티미터이다. 이때 선분 비씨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봤어요. 각뿔의 꼭지점이 여기에 있어요. 얘가 삼각뿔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일단 밑면의 넓이를 찾아와야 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삼각형 에이에프엠의 넓이를 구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걸 가만히 보니까 여기에서 에이비엠의 넓이는 구할 수 있겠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친구를 이름을 한번 바꿔봅시다. 삼각뿔, 여기를 각뿔의 꼭지점으로 바꿔줘요. 에프 에이비엠. 그래도 같은 삼각뿔 맞죠? 그래서 이제 삼각형 에이비엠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자, 삼각형 에이비엠의 넓이를 구할 텐데요. 여기 한번 봅시다. 우리가 뭘 찾아야 되냐면 비씨의 길이를 찾아야 돼요. 그리고 여기 M은 비씨의 중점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여기를 비씨를 X라고 두고 여기를 이분의 X라고 두면 우리 계산하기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비엠의 길이를 X라고 둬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꼭 해줘야 될 건 뭐냐면 우린 지금 비씨의 길이를 구할 건데 X의 두 배니까 이 X를 찾아야 된다는 걸 여기에 적어두고 시작하셔야 돼요. 여러분 X 딱 구하면 신나서 바로 답 적고 끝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시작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삼각뿔의 부피를 알려줬으니까 삼각뿔의 부피 구해볼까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계산해야 되죠. 이 삼각형 에이비엠의 넓이 찾아봅시다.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를 X라고 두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의 길이는 여기 길이랑 똑같으니까 팔 센티미터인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높이 찾아와야 되죠. 높이는 몇 센티미터예요? 그렇죠. 육 센티미터입니다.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삼각뿔의 부피가 나오는데 그 친구가 사십이란 얘기죠. 자, 그러면 삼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육분의 일인데 여기 육 있으니까 한 방에 약분이 가능합니다. 그럼 팔 엑스가 사십이죠. 그래서 X가 오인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비씨의 길이니까 이 엑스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엑스는 십이고 비씨의 길이는 십 센티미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직육면체를 평면으로 잘랐을 때 색칠한 두 입체 도형의 부피가 같다. 이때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 직육면체를 이렇게 평면으로 자르면 이 색칠한 부분은 삼각뿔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삼각뿔을 여기 정삼각형을 밑면으로 하고 높이를 찾으려 그러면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여기 보이는 부분을 밑면으로 하고 여기를 높이로 하면 이 삼각뿔의 부피를 금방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삼각뿔의 부피를 구해야 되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여기에 있는 삼각형의, 삼각형의 밑면이라고 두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사가 되겠고, 이때 이 삼각뿔의 높이는 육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이 입체도형의 부피와 그 다음 이렇게 잘랐을 때 이 입체도형의 부피가 같은데 이 입체도형은 어떤 입체도형인가 가만히 보니까 자, 이 도형을 먼저 이렇게 직육면체로 잘랐다고 먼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다음 이렇게 직육면체로 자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직육면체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으로 잘라줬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여러분 눈에 잘 보이죠? 이 직육면체를 이렇게 반으로 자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모양을 여러분이 생각을 하면 되니까 처음에 직육면체는 가로가 육, 사로, 세로가 사가 됩니다. 그럼 가로 육, 세로 사인데 높이가 x예요. 이 직육면체를 반으로 자른 부피가 여기 있는 삼각뿔의 부피와 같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계산해 봅시다. 이거 약분하면 사, 팔, 삼십이가 이렇게 약분하면 이, 육, 십이 엑스와 같아지는 거죠. 그럼 양변을 십이로 나눠볼까요? 그러면 사, 삼, 십이, 사, 사, 팔에 삼십이. 그러니까 삼분의 팔이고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네요. 그러면 이때의 x의 값은 삼분의 팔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